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大家好.
선생님, 어, 저희 과에 진짜 상냥한 교수님이 계시잖아요. 장 선생님 굉장히 상냥하시죠?
네, 네, 맞습니다.
<laughs> 네. 그분은 굉장히 상냥합니다. 그분은 상냥하세요. 라고 할 때 그 상냥하다라는 표현 뭐라고 해야 되죠?
아, 중국어로 하면 아주 간단해요. 他很和气 하면 돼요.
아, 和气.
네.
和 하면 그 평화할 때 和平的和.
평, 네. 네, 네.
아, 그렇구나.
음,
상냥하다, 和气.
和气, 네.
네, 선생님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제가 따라해 보겠습니다.
네. 他很和气。
他很和气. 짧으니까 요거는 잊지 않고 여러분도 같이 외워주시면 좋겠네요. 네.
好的，今天就到这里，谢谢大家，再见。
再见。